33구역 수어연극 그리스도인의 삶. 인생이 얼마나 짧은지 날아가는 것 같습니다. 엄마가 임신해서 날 낳고 엉금엉금 기다가 금방 쑥쑥 자라. 하기 싫은 공부를 해서 대학도 가야 하고, 물론 공부보단 게임이 더 좋았지만요. <laughs> 노는 게 제일 좋아요. 뿅뿅 재밌다. 어, 시간이 흘러. 벌써 내가 어른이 됐네. 이제 돈 벌러 가야 해. 일하고 돈 벌고 집에 와서 자고 밥 먹고 세수하고 양치도 하고, 아휴, 자꾸자꾸 반복되는 생활뿐이야. 인생이란 게 이게 전부인 건가? 너무 허무해.
친구야, 말씀 들으러 가자.
아, 말씀? 생각해 볼게.
그래, 생각해보고 꼭 같이 가자.
아, 시간 보고 기다려봐. 아, 어떡하지? <laughs> 친구야, 놀러 가자. 물로? 친구야, 놀자. 친구야, 놀자. 예! 어떡하지? 말씀 들으러 갈까? 아니야, 놀러 가는 게 더 좋지.
친구야, 안 돼. 하나님 말씀 들으러 가자.
아니야, 놀자. 아니야, 놀자. 머리 아파. 어떡하지? 하나님 말씀 들어볼까? 우와, 성경에 이런 말씀도 있었다고? 아, 전에 이 세상에 비가 내리고 홍수가 났었다고? 그래서 이 지구가 다 물로 덮였고 방주에 타지 않은 사람들이 다 죽었다니. 우와, 이게 사실이라고? 미세먼지에 각종 전염병. 성경에 미래에 대한 예언들이 지금 시대에 다 이루어지고 있잖아. 너무 놀라워. 지진이 나서 집이 무너지고 또 전 세계적으로 배가 고파서 굶어 죽는 사람들도 많아지고, 우와, 나라 간의 전쟁, 그리고 핵폭탄, 핵전쟁까지 너무 무서워. 성경이 진짜 사실이구나. 어. 하나님 보시기에 난 죄가 너무너무 많아. 불타는 지옥에서 영원히 고통받아야 하잖아. 너무 무서워. 하나님, 제발 절 구원해 주세요. 어떻게 해야 천국을 갈 수 있을까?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 말씀을 들으니까 양심이 찔리고 잠도 잘 오지 않아. 하나님, 제발 절 구원해 주세요. 제발요. 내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나의 모든 죄를 예수님의 피로 도말하셨다고? 다 가리워 주셨다고? 어? 그럼 나 이제 죄 없네? 모두 사라졌네? 우와, 나 이제 천국에 갈 수 있어. 천국에 갈 수 있다고. 우와! 나 이제 천국 가는 사람이야. <laughs> 아, 나 혼자만 천국에 가면 안 되겠지? 친구한테 전도해야지. <laughs> 친구야, <laughs> 잘 지냈어? 우리 하나님 말씀 들으러 가자. 어?
야, 니 술도 마시고 담배도 피면서 무슨 교회를 간다 그라노? 안 갈란다. 그만 치아라. 어, 내가 술도 못 끊고 담배도 못 끊어서 전도가 안 되는구나. 친구야, 내가 술도 못 끊고 담배도 못 끊어서 전도가 너무 어려워.
그렇구나. 하나님 말씀 계속 듣고 형제 자매님들 교제 가운데 계속 있으면 자연스럽게 변화가 될 거야.
형제 자매님들, 전도를 하려면 나를 돌아보고 내 행동이 불량해선 안 됩니다. 내가 점점 변화되었을 때 나를 통해 그리스도의 향기가 퍼지면서 전도가 자연스럽게 되는 것이랍니다.
아, 그렇구나. 알겠어요. 이제부터 성경 열심히 읽어야지. <laughs> 아, 성경 말씀처럼 담배도 끊고, 술도 끊고, 아, 나쁜 말 사용? 안 되지. 예쁜 말 사용해야지. <laughs> 말씀을 가까이 하니 점점 변화가 되어서 이제 그리스도인답게 변했어요. <laughs> 하나님 닮아가요. 전에는 변화되지 않은 내 삶 때문에 전도했을 때 거절당했는데 <laughs> 이제 다시 한번 전도해 봐야겠어. <laughs> 친구야, 친구야, 잘 지냈어? <laughs> 우리 같이 하나님 말씀 들으러 가자. 아, 네가 전에는 담배도 피고 술도 마시더니 이제 그런 거 다 끊고 새 사람 돼붙대. 좋다. 우리 같이 가자. 친구야, 가자, 가자.
그렇게 제 친구는 말씀을 듣게 되었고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제 나의 사랑하는 친구에서 나의 영원한 친구가 되었습니다. 전에는 잘 몰랐는데 이렇게 성경 말씀을 배우다 보니 어떤 것들이 나쁜 것인지 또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알게 되었구나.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변화가 생겼고, 또 형제 자매님들을 만나서 하나님 안에서 교제하니까 더 올바르게 변화되어 구원받지 않은 사람들도 전도할 수 있게 되었구나. <laughs> 앞으로 내가 하나님 만날 때, 하나님께 잘했다 칭찬 받고 싶어. 창원교회 형제 자매님들도 함께 칭찬받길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빌립보서 2장 16절 우리 모두 함께 암송해요. 시작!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다름질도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함으로 그리스도의 날에 나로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니라. 빌립보서 2장 16절.